육십칠 번 뭐라고 그랬어? A, B를 삼 등분하는 두 점이라고 그랬지. 됐지? 그럼 A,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자, 그럼 A가 A, B고 삼 등분하는 두 점인데, 자, A 쪽에 가까운 점부터 A 쪽에 가까운 점을 누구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이, 십이라고 그랬고 여기는 일, 십삼이라고 그랬어. 여기 점의 좌표는 A, B라고 그랬고 이 점의 좌표는 누구라고 그랬냐? C, D라고 그랬을 때 값을 구하라 이 얘기지. 자, 먼저 A, B하고 C, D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이로 무엇하고 있는 점이야? 내분하고 있는 점. 일 대 이로 내분하고 있는 점부터 구해보자. 그럼 얼마분의? 삼분의 C 더하기 이에이하고 삼분의 D 더하기 이비가 나왔지. 얘가 누구라고? 마이너스 이고 얘가 얼마라고? 십이라고. 여기 식 하나 나오고 여기 식 하나 나올 것이야. 됐지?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것은 A, B하고 C, D를 이번에는 몇 대 몇으로 자른다라고 그랬어? 일 대 이가 아니라 이 대 몇으로? 이 대 일로 잘려진다라고 그랬지. 이 대 일로 잘려진다라고 그랬어. 그럼 얼마가 돼? 삼분의 이씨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삼분의 이디 플러스 B가 되겠지. 얘가 누구라고? 얘가 일이고 얘가 얼마라고? 십삼이라고. 그럼 얘하고 얘 나왔어. 두 개 뭐 해야 되는 거냐? 연립방정식 풀어야죠. C 플러스 이에이가 얼마고? 마이너스 육 나올 것이고 이씨 플러스 A가 삼 나오겠네. 두 개를 뭐? 더해줄까 그냥? 그럼 삼 씨 플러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 나와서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일 나오고 A 더하기 이씨는 삼이라고 그랬지? 빼주면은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사가 돼서 C는 사가 되고 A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맞아? 음. 나머지 건 네가 구하고. 그 다음 칠십일 번. 칠십일 번 원점 O와 두 점을 잇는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의 내심. 내심의 좌표는 어떻게 구한다라고 그랬냐? 먼저 O와 그 다음 A가 있어. 이, 이 루트 삼, 이, 이 루트 삼이고 그 다음에 사, 영이네. 이, 이 루트 삼, 이 점 사, 영, 이 이 루트 삼, 이, 이 루트 삼. 그 다음 여기는 얼마라고? 사, 영이라고? 내심의 좌표를 구해달래? 이거 뭐 그림이 좀 이상하게 그려졌지만 그림이 좀 이상하지? 어? 이거보다 좀 더 위에 가야 되는데 사, 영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그림에 상관이 없이 이거는 아주 특이한 삼각형이죠. 어떤 삼각형이냐?
이, 이 루트 삼이라고 그랬지?
네.
어. 그럼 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 사. 여기 이, 이 루트 삼이야. 여기가 이고 이 루트 삼이야. 그럼 여기도 얼마니? 사, 사. 한 변의 길이가 사인 무슨 삼각형이야?
정상.
정삼각형의 무엇을 구하라고 그랬어? 내심. 정삼각형이다. 그럼 나오는 특징이 뭐니? 정삼각형이면 내심, 외심, 수심, 무게중심이 모두 다 뭐하더라? 일치한다라고 그랬지? 자, 그럼 무게중심 모두 다 어디 위에 있는 거야? 이렇게 내접원이 그려지면은 몇 대 몇으로 잘리는 거야? 이 대 일로 잘리는 거야? 요 위에 점이 존재하겠죠. 높이 이 루트 삼을 몇 대, 얼마, 얼마로? 여기 이 루트 삼이지? 삼분의 얼만큼만 올라갔어? 일만 올라갔지? 삼분의 이 루트 삼이야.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무게중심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니? 이, 삼분의 이 루트 삼이고 얘는 곧 무엇과 똑같더라? 내심과 어떻더라? 같더라. 됐지? 만약 이것이 정삼각형이 아니다 그랬을 땐 그럼 어떻게 구해줘야 돼? 이쪽 단원에서 나오지가 않아. 그거는 직선의 방정식 영역에서 나오는 거지. 만약 얘가 정삼각형이 아니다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다 배웠으니까 정삼각형이 아닌 일반적인 이러한 삼각형의 내심의 위치를 구해달라 이랬어. 그럼 요 내심에서 각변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다 어떻다? 같다. 됐지? 이건 직선의 방정식 이걸 이용해서 풀어줘야 돼. 또 연립방정식 다 풀어줘야 되는 거지. 많지? 됐지? 세 개짜리 연립방정식 다 풀어줘야 되는 거야. 됐니? 어. 자, 그 다음 칠십칠 번 사이의 질문. <clears throat> 없어?
칠십삼 번 있잖아요.
어?
칠십삼 번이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각 A의 몇 등분선이라고 그랬냐?
이 정도.
각의 이등분선 어떻게 풀었어? 각의 이등분선 어떻게 풀었어?
A, A, B,
어. 그래, A, B 대 누구는?
A, C,
어, 에이씨는 누가 성립하더라? 비디 대 누가 성립하더라? 디씨가 성립하더라. 다 이거로 푼다. 점 A가 A, 일이고 점 B가 영, 육이고 점 C가 십이, 마이너스 삼일 때 각 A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 그럼 누구의 길이 구해야 돼?
어,
여기가 얼마라고? 팔, 영이라고? 됐어? 그럼 A, B 대 누구는?
A, C.
에이씨는 비디 대 누가 성립하더라? 디씨가 성립하는 거지? 됐어요? 어. D가 그러면은 어딘지를 찾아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거로 풀든지 비례값으로 풀든지 그건 자네 마음대로 하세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든지 어떻게든 풀리겠지 그거는. 음. 자, 그럼 칠십칠 번까지는 질문 없어? 넘기지 마. 내가 질문할 거야. 칠십 번 어떻게 풀었냐? 점 A는 뭐고 점 B는 뭐고 점 C는 뭐냐?
이거
음?
그 막 네 이 대 일로.
점 A는 몇 대 몇으로?
이 대
음, 루트 삼과 루트 오를 몇 대 몇으로?
저, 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죠.
일,
됐어요? 어, 그 다음에 A는 이렇게 됐고 B는 어떻게 됐어? 루트 삼과 루트 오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고, 점 C는 루트 삼과 루트 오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얼마로? 이로 내분하고 있는 점이지. 됐냐? 이 내분점을 할 줄 아냐 모르냐 물어보는 거야. 제곱해서 풀으라는 것이 아니다 이거는. 자, 그럼 얘는 일 대 이로 내분하는 거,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거. 그러면 일 대 이가 되는 거보다는 일 대 얼마가 되는 거? 삼이 되는 것이 더 앞쪽에 있죠. 여기가 이고 여기가 B가 되겠네. 삼 대 이는 그러면은 삼 대 이는 더 뒤로 가겠네. 삼 대 이가 이렇게 되겠네. C가 이렇게 되겠네. 이건 비례값으로 풀어달라는 얘기야. 제곱해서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자, 거기까지 하고. 자, 그 다음 칠십팔에서부터 팔십칠 번까지.
팔십육 번, 육 번,
팔십육 번이요.
팔십사 번이요.
팔십사 번이요.
최소값이 네 분의 몇인, 몇이?
팔십사 번. 어, 기다려. 좀 이따 한테 줘 터지면 돼, 그거는.
아, 잠깐만요.
팔십사 번서부터 인제 찾아. 자, 점 G는 뭐라고 그랬냐? 무게중심이라고 그랬죠?
네.
무게중심이라고 그랬을 때 누구의 길이를 구하여라? 지엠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네. 뭐로 풀었냐?
아, 이거
뭐로 풀었냐 이거는?
비례.
비례?
아, 이거 아닌데?
무게중심인데 비례값이 나오니? 이거는 중점을 자르는 거죠? 물론 여기가 몇 대 몇이라는 건 알아? 이 대 일이라는 건 알아. 그럼 누구의 길이를 구해야 돼? 에이엠의 길이를 구해야 되죠? 여긴 팔이고 여기는 루트 이십육이고 여기는 삼이야. 뭘, 뭐로 풀어야 되냐 이건? 중선의 정리죠. 파푸스의 정리. 공식 하나 모르면 뭐 한 문제 못 푸는 거야 이제.
팔.
누구의 제곱? 팔의 제곱 더하기 이십육은 누구? 두 배의 누구? 에이엠의 제곱에다 누구를 더하더라? 삼의 제곱 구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육십사에다가 이십육을 더하니까 얼마가 되니? 팔십, 구십이야? 구십, 사십오는 에이엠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구가 됐네요. 그럼 에이엠의 제곱은 삼십육이 됐네요. 에이엠은 누가 나왔다? 육이 나왔다. 그럼 지엠의 길이는 육 곱하기 얼마를 해주면 되니? 삼분의 일이 되겠지. 아주 간단한 문제죠. 자, 그 다음 팔십육 번 더 간단한 문제죠.
안 할, 안 할래요.
알 것 같아요.
싫어. 일단 따놓고 저, 저 패고 시작할 거야, 너는. 야, 이놈 새끼야. 제곱해서 더한 것의 최소값이다. 어디라고 그랬어, 얘는? P가 뭐라고 그랬니? 그럼 이거는 외워달라고 그랬지. 무게중심이라고 그랬어. 뭐 증명까지 해야 되겠어, 이거를? 아니면 직접 해보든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해봐도 답 나오겠다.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더하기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해서 하면은 얘는 삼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팔 엑스에다가 플러스 삼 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y에다가 플러스 뒤에 뭐 이렇게 붙겠지? 이거에 무슨 값을 구하라고?
칠,
최소값 어떻게 구해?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삼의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세모 붙겠지? 삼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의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건덕지 남겠지? 그럼 x equal 얼마일 때? 삼이고 y equal 얼마일 때? 일일 때 이 값이 무슨 값이라고? 최소값이 된다라고 그랬지? 됐어요? 이건 다 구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P점을 누구라고 놓은 거야? x, 누구라고 놓고 시작한 거야? y라고 놓고 시작을 한 거죠? 최소값 구해낸 거다 이거는. 자, 그 다음 거기까지였었어? 숙제가? 음.